안녕하세요. 빌라마켓입니다. 이번 매물은 인천 계양구 동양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3룸 매물이고요. 자주식 일렬 주차 100%이며 계양 3기 신도시 내 인접한 매물이어서 무한한 집값 상승이 예상되는 매물입니다. 또한 최고급 인테리어로 시공한 집이어서 이 지역 대장 매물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Black and white 톤의 현관이 보이고요. 중문과 일괄 소등키 기본 옵션입니다. 입구 왼쪽으로 거실이 보이는데요. 거실창을 통창으로 설치해 개방감을 주었으며 바닥재는 최고급 자재인 포세린 타일로 시공하였습니다. LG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요. 다음은 주방인데요. 올 블랙톤의 주방이고요. 이동식 아일랜드 식탁은 무상 옵션입니다. 주방 수납은 시스템장으로 시공하여서 고급감을 더 주었습니다. 다음은 메인 욕실인데요. 깔끔한 인테리어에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하였습니다. 이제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이고요. 드레스룸이나 아이놀이방으로 쓰기 좋은 크기이며 베란다가 연결되어 있고 베란다 역시 통창으로 시공하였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방입니다. 자녀방으로 쓰기에 적당한 크기이며 방 한쪽 면엔 블랙톤의 붙박이장을 설치하였습니다. 이제 마지막 안방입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톤으로 꾸며 안정감을 주었으며 안방, 욕실엔 창문과 거울 조명을 설치하였습니다. 지금까지 동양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3룸이었습니다. 분양가는 2억대부터 있으며 최저 실입주금 5천만원부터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대표번호로 문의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